뭐해? 이것도 나 혼자라 하 그러지 않겠지? 똥말도 뒤집어 써놓고서는 지금 몰골이 어떤지 알기나 하세요? 주제를 파악하라고 주제를! 철없는 소리 하지 마세요! 나도 기종이야.

<목소리> 이아저씨가 옮기면 되는 거 아니야? 안도와 준다고? 여기 사람들은다 서비스 정신이 뚝살이 났네 이거. 이게 동네 장사를 말이야. 이게 어, 이게 질지 몰라서 죄송해요. 아, 아. 아, 아. 아, 아. 아, 다굴, 다굴, 아. 닭을 닭을 아, 다굴. 항복아아이뭐야 say? it again, you scum. 어, 리겠다때리겠다 어머, 어머, 어머. 오! 너 내가 왕년에 이만. 머어씨가 아까는 내가 혼자 썼지만 지금은 야이마아 쓰러져 마 <laughs> 뭔데 너너 너... 내가 누군지 알아 이마뭐이마이 뭐 자식아 내가 이 주정뱅이도 못 해치울거 같지 레이테 아! 아! 주세요. 쟤는 진짜 언제까지 저렇게 삐져 있을 거야? 쟤는. 너도 아는구나. 내 마음을 알아주는구나. 쓸모 없는 건 내가 아니라 쟤라는 걸 알아주는구나. 오이나 없이 잘해봐라 이 녀석아. 말음치자. 저기로 나가면 되는 거 아닌겨? 몰라, 일단 가자. 모른다! 아무도 몰라! <laughs> 아싸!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네, 아니요 네, 아니요이네 말이요. 증거 있어? 어, 네 말이요. 내 이름도 찌어졌어, 거멍이라고. 내 침대가 생겼습니다. 침대 아이콘. 한세 시간만 잤까? 한판 주세요. 아 c 어, 잠만 잤어요. t hold a s <Pres Esta> h 대절싸운의 <laughs> <제절 싸우네>, 미친놈. <laughs> 아, 멈추자, 그만두자. 잠 지금 보는 사람이 없잖아. 아 말이 이쁘네. 미친어 <laughs> <laughs> 아니 말, 아니 걸어가기 너무 멀잖아요. 아이코 참 성깔 드러운 말이네 이거 이 머트에게 무슨 일이 생겼는지 알아내시오 프롤로그 때 도망쳤던 거산이에요? 아 머트 찾으러 다시 온 거구나 내가 어? 저 아까 그거 아니야 그 강도 아니야? 나 경비병은 못 이겨 <laughs> 경비병 개쎄다고 내가 아까 써봐서 알아 그 뭐야 누구야 그머저리 같은 영주가 어 도움은 다 내야. 개를 잃었습니다. 어내 개인가 네, 보다. 개가 없어졌어요. 양치기 지크프리트가. 불평하는 뭐, 걸들었거든 뭐 연못 맞은편 언덕이 water, 성방향? 어? 여기인데 늑대들이 서울 y o u r s e 그거 맞아 멈춘 거 같아. 맞아 맞아. 안돼 내 발로 죽으러 가진 않을 거야라고 하면 안 되겠지? 늑대를 죽여달라는 거잖아. 나 늑대랑 싸워서 이길 자신 없는데. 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훔친다. 죄송해요. 너희들은 이제 자유다, 양들아. 내 덕분인 줄 알아. 자 이제 어디로 왔느냐? 어디로 가요? 어떻게? 어, 저 사람을 죽여서 이제 머트를 찾을 수가 없는데요? 안돼, 안돼, 안돼. 머트 살려, 살려. 아내 강아지 빨리 빨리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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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들 왜 이렇게 느려 도와줄 생각이 없다고요 같이 온 거잖아요 저 잊으셨어요 얼씬도 하지 말라고요 이 사람들 왜 그래 아니 이 사람들이 나 무시하니까 이라도 친밀감 표시하고 싶잖아 나만 왕따시키잖아 지금 이제 나한테 말도 안 걸어 에이, 그러지 말고! 선생님들! 어? 단단히 삐지셨는데? 여기서 팔아! 아! 왜요, 왜요? 아니, 왜? 아니, 왜요? 아! 뭐야, 이거? 안 되겠다. 아이, 아이 방패는 오바. 아이 계절싸움에 <사안에> 미친놈. <laughs>